이천이십 학년도 고이 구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요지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있으시는 그 요지 아니에요.
네.
The psychological professor, 심리학자 교수인 닥터 켈리 램버트의 리서치 연구가 explains 설명해 준대요. that 이하라는 사실을 설명해 주는데 동명사 주어네요, 지금. keeping 오형식 동사를 많이 쓰죠. 유지시켜주는 건데요. 목적어를 길게 걸었네요. 뭐를 유지시켜주느냐? What she calls 그녀가 부르는데 what은 목적어였고요. 그 안에서 the effort-driven reward circuit이 목적격 보어예요. 그래서 what부터 지금 circuit까지가 목적어인 거예요. 그래서 그녀가 노력, 주도, 보상, 회로라고 부르는 것을 어떻게 유지시키느냐? 뒤에 목적격 보어 나와요. 예, 피피입니다. 과거분사. Well engaged니까 잘 참여되도록. 한마디로 노력, 주도, 보상, 회로가 잘 작동되도록 유지, 유지시키는 것이. 이제 이 keeping 동명사의 주어의 동사는 얘예요. helps. 그래서 그 보상 회로를 잘 작동시키는 것을 아, 자, 유지시키는 것이 helps 도와준대요. You, 당신이 목적격 보어, 준사역 동사니까 to 생략돼도 되죠. Deal with, 처리하고 대처하도록이요. 그렇죠? Challenges, 문제들을요. In the environment, 환경 안에서의 문제들인데 around you, 당신 주변에 있는 환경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잘 처리할 수 있게 만들어준대요. 또는 or 병렬 구조죠. In your emotional life니까 당신의 감정적인 삶의 형태죠. 한마디로 당신의 마음을 more effectively and efficiently 하니까 얘가 부사로서 이 동사의 부가 설명을 한 거죠. 그래서 문제를 잘 처리해 줄 뿐만 아니라 감정도 잘 다스려 준대요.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다스려 준답니다. 문장 구조가 좀 어려웠죠. 밑에도 내려가 볼게요. 또 동명사 주어입니다. Doing hands-on activities. 손으로 직접 하는, 즉 수작업 활동들을 실행하는 것이. 근데 그 수작업 활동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계속 꾸며주고 있죠. Produce results. 결과를 만들어내는 활동이에요. 근데 뒤에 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문장이 또 꾸며주고 있어요. 그 결과란 you can see and touch. 당신이 보고 만들 수 있는. 뒤에 부가 설명 또 걸렸어요. 결과물들에 대한 부가 설명입니다. 당신이 보고 만들 수 있는 결과물이란 뭐냐면요. Such as knitting a scarf. 스카프를 짠다든지 병렬 구조를 그래서 such as 전체에 동명사로 계속 병렬 구조 걸고 있죠.
Cooking from scratch. From scratch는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요리를 한다든지 or tending 좀 어려운 어휘기는 한데 tend to 조동사가 아니라 tend를 본동사로 쓰면 가꾸다, 다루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ending a garden이니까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은 당신이 보고 직접 만들 수 있는 결과물들을 만들어내는 수작업 활동들을 하는 것이 되나요? 그 다음에 이제 doing의 동명사 주어의 진짜 동사가 fuels죠. 그게 더 fuel, 북돋아준다라는 거죠. 연료를 주입시킨다라는 거니까요. The reward circuit이니까 보상 회로를 북돋아준대요. 더 활성화시켜준다는 거죠. 근데 뭐 하기 위해서? So that이 부사절의 접속사로 뭐 하기 위해서죠? It, 그것이 functions optimally니까 보상 회로가 최적화되어서 기능하도록이요. 그렇죠? 한마디로 수작업을 해야 내가 보람찬 기분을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She argues, 그녀는 주장한대요. That 이하라고요. The documented increase, 문서로 적혀진, 문서화가 되어진 increase, 증가래요. In depression, 우울증인데 어디 사이에서요? Among Americans까지요. 미국인들 사이에서 우울증이 증가가 되고 있다는 게 문서가 됐죠. 그래서 문서에서 나타나는 그 증가가 may be directly, directly 직접적으로 correlated with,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주장한대요. 그녀는. 어디와 연관되어 있나 봤더니 the decline, 감소와 연관되어 있답니다. Of purposeful, 목적의식 있는 physical activity니까 육체적 활동의 감소와 연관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즉 수작업을 안 하니까 목적의식이 없으니까 우울해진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When we work with our hands, 그래서 우리가 손들로 작업을 할 때, 즉 수작업을 할 때, 이 그 작업이 increases, 증가시켜준대요. The release, 방출을 증가시켜주는 거죠. 어떤 방출이냐 봤더니 of the neuro 하면은 신경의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chemicals는 화학 물질이죠. 그렇죠? 그래서 신경화학 물질의 방출을 증가시켜준대요. 근데 얘는 부가 설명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신경화학 물질이 뭐냐면요. 도파민 and 세로토닌이죠. 도파민이랑 세로토닌이요. 그리고 뒤에 형용사가 세로토닌이랑 도파민을 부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뭐냐면요. Both responsible, 담당하고 있는 거죠. 책임이 있다라는 거군요. 뭐를 담당하느냐? For generating, 만들어내는 것을 담당한대요.
Positive emotions니까요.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는데 담당을 하고 있는 두 가지 신경화학물질을 증가시켜준대요. 손으로 작업하면요. She also explains. 그녀는 또한 설명하고 있죠. that 이하의 문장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동명사 주어 또 먼저 걸리고 있네요. Working with our hands. 우리 손을 가지고 즉 수작업을 하는 게 gives, 이 working의 동명사의 동사가 gives죠. 준대요. 수작업이 준대요. 간접 목적어인 us, 우리에게 직접 목적어인 a greater sense of control니까 엄청난 통제력을 준대요. 한마디로 무엇이든지 해낼 수 있겠죠. Over environment니까요. 우리 환경에서 엄청난 통제력을 주고 그 다음 직접 목적어 문, 어, 단어가 병렬 구조로 걸렸죠. More connection이니까 더 많은 연관성도 준대요. 수작업을 하면요. To the world around us니까 우리 주변의 환경과 세계와 더 많은 연관성을 준답니다. 한마디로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계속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사실상은 이거 어법적으로는 틀린 문장인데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장 쓴 거고요. 원래는 여기가 컴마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마침표를 찍은 것 뿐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활동이 한마디로 수작업을 하니까 통제력도 생기고 세상과 연결이 되어지는 그 모든 것이에요. which가 앞에 문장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행동이 contributes to 어디에 영향을 끼치느냐, 기여를 하느냐, reduction 줄여주는 데 기여한대요. 어디에서의 감소요? In stress and anxiety니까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줄여준대요. 그리고 contribute랑 병렬 구조죠. 이번엔 builds 만들어주기까지 한대요. 앞에 활동들이요. Resilience는 회복력이죠. Against 뭐에 대항해서 회복할 수 있어요? 뒤에 onset은 시작, 발발이죠. 그렇죠? Of depression, 우울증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회복력을 갖게 만들어 준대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한테 정리는 안 돼 있어요. 수작업 활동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이거를 선생님 영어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보면은 The positive effects, 긍정적인 효과죠. Of hands-on, 여기 하이픈 거시고요. hands-on 어, 저도요. activities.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네. 제목. 여기 요거를 차용해서 쓴 거예요, 쌤이. hands-on activities. 그쵸? hands-on activities. 수작. 거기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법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도록 할게요. 당연히 explained는 s 붙어 있어야 되고요. be 피피에 수동 안 됩니다. 여기는 능동태예요. 동명사 주어죠. 얘 ing 유지시켜 주시고요. what이 that이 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engaged가 engaging 하면은 안 되고요. 얘 수일치 주의하세요. helps s 붙어 있어야 됩니다. keeping이 주어랬어요. 단수 취급이죠. 얘는 to 살아나도 되지만 ing는 안 된댔죠. 분사역 동사는 동사원형이나 to부정사만 잡습니다. 얘도 지금 동명사 주어기 때문에 이 형태 고스란히 유지시켜 주시고요. do는 안 되겠죠. 그리고 이 뒤에가 상당히 어렵게 걸렸어요. 일단은 주격관계대명사인데 얘가 what이나 where이 되면은 안 될 거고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항상 선행사와의 수일치 신경 써야 됐으니까 produce는 produces 해서 s 못 붙고요. 그리고 이 뒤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such as 전치사 뒤에 동명사 병렬 구조로 하나, 둘, 셋 요거 다 지켜주면 된댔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도 doing이 주어였고 멀리 떨어진 feels가 본동사니까 s 수일치 주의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feel 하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feels가 돼야 되고요. 뒤에 so that은 밑줄 쳐도 괜찮겠죠. 그렇죠? 문제될 거 없습니다. so as to 형태가 되면 안 되겠네요. that은 접속사, to는 준동사니까 불완전한 문장이죠. 그렇죠? 전치사라고 보셔도 되고요. 전치, 엄밀히 말하면 요즘엔 to부정사를 전치사로 분류를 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optimally에 ly 빠지면 안 되고요. 자동사로서 부사의 수식을 받고 있습니다. Argues that은 당연히 what이 되면 안 될 거고요. 접속사죠. 얘는 correlated인데 correlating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수동태 be 피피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responsibly가 되면 안 되고요. 여기는 전치사 뒤에 ing 잡아주세요. 또 that은 접속사니까 what 안 될 거고요. working 동명사 주어라서 단수 취급 gives 있죠. s 붙여주시면 되고요.
얘는 솔직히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선생님이 얘는 원래는 어법적으로 틀린 거예요, 사실. 근데 학교 선생님 뭐 하실지 모르겠으나 all of it으로 쓰는 게 사실은 맞아요. all of it. 문장 받아서. 그래서 단수식이니까 s도 붙어있죠. 그리고 contribute는 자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to 반드시 지켜주세요. 전치사 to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얘는 동사의 병렬 구조니까 build s 붙여주시고요. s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 어법에 적혀 있기는 한데 그거 잘 봐주시면 되고요. 선생님 그래도 거의 다 잡아주실, 드렸을 거고요. 이제 글의 순서 한번 봐볼게요. 글의 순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단락이 doing hands-on 이 부분부터 optimally까지요. She argues부터요. emotions까지요. 그 다음에 she also부터 depression까지 세 단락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문장 삽입 하나 있어요. 문장 삽입 하나가 요 세 번째 단락 also 또한 때문에 그렇죠. 또 설명한다는 건 앞에 설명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얘를 빼서 넣을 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어휘를 잘 봐주시면은 일단은 engaged가 뭐 ignored 되거나 무시하거나 그런 참여시키다예요.
engage가 뭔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유지하다라는 뜻이죠. 상태를 유지하다. 해석이 그렇게 의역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fuels가 있었죠. fuels. 얘가 뭐 discourages 하면 안 될 거고요. 그렇죠? 아니면 stops, 뭐 blocks 그런 형태 되면 안 되죠. 그리고
근데 fuels가 주어예요?
아니요, 동사예요, 여기서. 그래서 활성화시키다, 북돋아주다.
그러면 그, 그, 그 전 것까지가 다 통째로 주어예요?
요, 여기 doing이, 예, 여기 doing부터 fuel 앞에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엄청 길었죠.
어,
그리고 decline이 incline이 되면 안 되죠. 그리고 당연히 예, 연료라서 연료를 주입한다는 건 그게 자동차가 활성화되고 더 힘을 내니까.
fuel이, fuel이 연료 아니에요? 그게 동사가 돼요.
네? 그게 동사가 될 수 있어요. 네, 연료를 주입하다. 그리고 increase는 decrease가 되면 안 될 거고요. 그 다음 responsible요. 얘도 그냥 봐주시면 될 거고요. positive는 negative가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반의어 관계 잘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reduction이 increase가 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빈칸을 볼 건데요. 여기서는 어, 요 부분 decline of purposeful physical activity 요거 한마디로 육체적 활동을 하지 않으면, 손 작업 활동을 안 하면 우울해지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손 작업 활동을 하면 좋고요. 그게 뭐예요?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죠. 다 중심 소재로만 보고 있고요. 여기도 Working with our hands 이 부분이요. 얘는 같이 공통적으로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공통됩니다. 그 다음 서술형을 볼 건데요. 서술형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요. keeping 이 문장이 좀 어렵게 걸려 있고요. 근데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까지만 끊어주시고요. 그리고 doing, 이게 진짜 어렵기는 했는데 그래도 이걸 놓칠 수는 없겠죠.
이거 다 외워야 돼요?
근데 만약에 너무 어렵다면 여기 대시로 추가된 것은 안 외워도 돼, 돼요. 대시로 추가된 것. 근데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외워두는 게 좋겠죠.